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꼭 실천해야 할 비밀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집안의 물건 하나하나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새해를 앞두고 돈이 들어오지 않고 자꾸 새어나가는 분들은 꼭 주목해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돈의 흐름을 막고 재물운을 가로막는 물건들을 정리하고 버리는 방법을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물건들을 집에 두면 새해의 복과 재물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물건들을 잘 정리하고 버리면 돈이 저절로 들어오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새해를 복과 부자로 맞이하고 싶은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 첫 번째, 낡고 찢어진 지갑. 재물운을 끊는 가장 큰 원인. 지갑은 돈이 머무는 집과 같습니다. 그런데 지갑이 낡고 찢어져 있다면 재물운이 잘 들어오지 않을 뿐 아니라 돈이 쉽게 새어나가게 됩니다. 오래 사용한 지갑은 그 자체로 에너지가 쇠퇴해 재물운을 끌어당기지 못합니다. 특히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낡은 지갑을 새로 바꾸면 그 기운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갑을 정리하고 버리는 방법. 먼저 오래된 지갑을 정리할 때는 깨끗하게 닦아주고 남아있는 동전이나 영수증을 모두 꺼내 정리하세요. 지갑을 버리기 전에는 조용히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그동안 나를 지켜줘서 고맙다라고 속삭이세요. 그런 다음 지갑을 하얀 종이에 싸서 버리면 좋습니다. 새 지갑을 구입할 때는 금전운이 강한 황금색이나 녹색, 빨간색 지갑을 선택하면 새해의 재물운이 활짝 열립니다. 두 번째, 고장난 전자제품. 돈이 새는 구멍을 만드는 물건. 고장난 전자제품이나 잘 작동하지 않는 가전제품은 집안의 기운을 정체시키고 돈이 나가는 구멍을 만듭니다. 특히 고장난 전자제품은 집안의 에너지를 어지럽히며 재물운을 막아버리는 큰 원인이 됩니다. 집안의 고장난 물건들을 잘 정리하고 새 것으로 바꾸면 막혀있던 재물의 흐름이 다시 열리게 됩니다. 고장난 전자제품 처리 방법. 사용하지 않는 고장난 가전제품은 과감히 정리하세요. 특히 부엌의 전자제품은 재물운과 직접적으로 연관되니 고장난 믹서기나 오래된 전자레인지는 바로 버리거나 수리해서 사용 가능한 상태로 유지하세요. 버릴 때는 이 물건과 함께 나쁜 기운이 사라진다라고 속으로 되뇌면서 내보내세요. 집안이 한결 가벼워지며 재물운이 다시 들어오게 됩니다. 3. 세 번째, 오래된 청구서와 영수증. 과거의 금전적 문제를 끌어안고 있는 서류. 집안에 쌓여있는 오래된 청구서, 영수증, 그리고 지불이 완료된 고지서 등은 과거의 금전적 문제와 부정적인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청구서와 고지서는 그 자체가 돈이 나간 기록이므로 집안에 두고 있으면 재물의 기운을 끌어들이지 못하게 합니다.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꼭 정리해야 할 물건들 중 하나입니다. 청구서와 영수증 정리하는 방법. 1년 이상 지난 청구서나 영수증은 모두 모아 깨끗하게 정리하세요. 불필요한 것들은 찢어버리고 중요한 서류는 파일에 정리해 보관하세요. 특히 재물의 흐름을 맑게 하기 위해 불필요한 종이 서류를 버릴 때는 과거의 부정적인 금전 문제가 모두 사라진다라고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이렇게 과거의 금전적 짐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새해의 재물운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4. 네 번째, 사용하지 않는 낡은 가구 집안의 기운을 묶어두는 방해물. 오래된 가구나 사용하지 않는 낡은 가구는 집안의 에너지를 묶어두고 재물운을 흐리지 못하게 막습니다. 특히 오래된 가구는 가족 간의 갈등을 일으키거나 집안의 에너지가 흐트러지게 만듭니다. 집안의 가구를 새로 정리하고 필요 없는 물건은 과감히 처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낡은 가구 정리하는 방법. 사용하지 않는 오래된 의자나 테이블, 낡은 서랍장 등은 과감히 정리하고 새로운 가구로 바꿔보세요. 가구를 버릴 때는 깨끗하게 닦아주고 오래된 기운을 내보낸다고 생각하며 버리세요. 특히 재물운이 머무는 거실이나 부엌의 가구는 상태가 깨끗하고 좋은 것이 좋습니다. 새 가구를 들일 때는 가벼운 마음으로 긍정적인 기운이 함께 들어오도록 해야 합니다. 5. 다섯 번째, 망가진 시계 시간의 흐름을 멈추게 하는 재물운의 장애물. 망가진 시계는 돈의 흐름과 시간의 기운을 멈추게 하는 물건입니다. 시계는 시간을 의미하며 시간은 곧 돈을 상징합니다. 집안에 멈춰있는 시계가 있다면 그 기운이 흐르지 않고 재물운이 막혀버리기 쉽습니다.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고장난 시계를 정리하고 새로운 시계로 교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망가진 시계 처리 방법. 고장난 시계는 수리해서 다시 사용하거나 만약 수리가 어렵다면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계를 버릴 때는 재물의 기운이 다시 흐르게 한다고 마음속으로 생각하며 처리하세요. 새 시계를 들일 때는 동쪽 벽에 걸면 그 시계가 돈이 들어오는 길을 열어줍니다. 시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면 시간과 돈이 다시 흐르게 됩니다. 마무리하며 과감히 버리고 새해를 복으로 채우세요. 새해를 맞이하기 전 집안에 불필요하게 남아있는 물건들을 정리하고 버리는 것은 단순한 청소가 아닙니다. 그것은 과거의 나쁜 기운을 내보내고 새로운 복과 재물을 불러들이는 중요한 의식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비법을 실천해보세요. 낡고 오래된 물건들을 과감히 버리고 새해에는 복과 재물로 가득한 집안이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새해가 대운으로 가득 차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